에서는 참 반갑고 귀한 분을 모셔가지고 북한에 최근에 들어온 강연 자료, 그 신중한 내용이 있거든요. 이걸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모실 분은 북한 인민해방전선, 이름만 들어도 가슴 벅찬데요. 네, 사령관인 최정훈 대표입니다. 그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정훈 사령관님, 충성! <laughs> 이렇게 하는가요?
예.
참 오늘 이렇게 저희 스튜디오에 군복까지 저 입고 오시니까 아시감이 나네요. 이 군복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사실 그 유명한 우리 김강 대표님 NKTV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사실 그냥 민간복으로 입고 올까다가 저희 컨셉이 북한 군 출신들이 단체다 보니까 군복을 입고 와야 되겠다 해서 제가 군복을 입고 왔고, 이 군복은 2010년도에 천안함 사건이 터지면서 여기 남한에 내려온 3만 탈북민들 중에 북한 군 출신들이 김정은 정권을 무너뜨리는 데서 좀 특이한 활동을 해야 되겠다 하는 의견이 모아져 가지고 일대 사령관부터 시작해서 지금 오긴 왔는데, 그때 당시에 이 군복을 맞춰 입자 해가지고 이 군복을 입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네요. 참 보기 좋습니다.
네.
지금 여기에 있는 이거 뭐라고 그러죠, 이거를?
이건 뭐 사실 뭐 월계수라고는 하는데,
예. 계급을 나타내는가요?
북한으로 말하면 여기에 지금 계급장이 없기 때문에,
예. 예, 이거 뭐 왕별이 있어야 되잖아요. <laughs> 스타.
뭐 저희들은 굳이 뭐 별을 가지고 이게 뭐 계급을 나누는 게 아니라, 일단 뭐 저희 회원들께서 사령관은 조금 그 이제, 예, 역할이 분명하다.
<laughs> 예. 아, 책임과 역할이 분명히 나타나야 되는.
그렇기 때문에 월계수 뭐 이런 걸 달아줬는데, 예,
아, 그러네요. 아, 월기수네요. 여긴 PLF네요.
예, PL 인민해방전선의 약자입니다.
PLF는 인민해방전선. 그러네요. 예, 보기에도 힘이 나는 우리 최정훈 사령관하고 같이 저희가 북한에서 또한 북한 장성들을 위한 강연 자료이거든요. 사령관님, 이게 제목이 하고 강연 자료를 좀 보십시오. 이게 <laughs> 북한에서 그 하던 그런 강연 자료가 맞는지.
네. 맞습니다. 맞고, 예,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는 인민군대를 백두산 혁명 강군, 세계적인 핵 전략국가의 강군으로 키우시고 이끌어 나가시는 백전백승의 강철의 영장이시다.
제목 좀 한번 알려주십시오. 아이고, 길어가지고 막 숨이 차네요.
이런, 예, 조금 핵심은 핵 전략국가의 강군이라는 게 핵심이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뭡니까? 아, 세계적인 핵전략 국가다.
예, 그렇죠.
자기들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됐다, 이죠.
자기네가 이제는 전략국가가 됐다. 이제는 뭐 누구도 무서워할 게 없고,
군대는 결국은 핵전략 국가의 군대다.
예, 그렇죠. 예.
보면요, 이게 작년 11월 달이거든요.
네, 그러면 4.27 회담이 지난 다음에 내부적인 지침을 내렸다는 얘기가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에 보면요, 인민군대를 백두의 혁명 전통을 이어나가는 세계 전략국가의 위풍당당한 강군으로 발전시켰다.
네.
이거 체계가 또 두 가지 체계가 있는데 자세히 다 있더라고요.
네.
언제 하라고, 대상은 누구다, 시간 언제 하라.
예. 네. 예.
그러니까 오늘 이 부분에서 다 할 수는 없고요.
네.
지금 북한이 주장하고 있고 국제사회의 공인을 받고 싶은 핵 전략국가, 자기들 내부적으로 다 됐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어떤 색조로 어떤 톤으로 울려나가고 있는지, 장령들과 북한 고위 간부들한테 그것을 무장시키고 있는지 그 부분들 같이 좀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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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우리 그 게스트로 오셨으니까 저희가 궁금한 것은 우리 최 사령관님 요즘 뭘 할까? <laughs> 이게 제일 궁금한데 우리 시청자들도 아주 그 색다른 군복을 입은 인민해방전선 사령관, 저 사령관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궁금하기 짝이 없을 것 같아서 간단히 좀 소개를 좀 나눠주시죠.
네. 네. 네, 저희 북한인민해방전선은 북한 군 출신들이 모인 단체입니다. 뭐 강력한 인권활동을 하겠다. 우리는 군 출신답게. 그래서 여기 많은 우리 인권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국제사회에 나가서 북한 인권에 대해서 알리고, 또 대한민국에서는 전단 날리면서 인권활동을 하는 사람들, 그리고 바다에서 쌀과 그리고 뭐 이런 페트병을 해서 북한에다 전달하는 인권단체들도 있고 한데, 저희들은 북중 접경지대를 주 할무대로 삼고 북한 내부에서 정보를 얻고 또 외부에서 북한 내부에다가 정보를 유입하고 하는 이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은 저희가 기대하는 바가 여기에 지금 와 있는 전 북한군 장령들 그리고 하전사들이 많지 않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분들이 다 자기 친구가 있고 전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사람들하고 아주 끈끈한 연계를 맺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령관님 이하에 같이 하는 전투원들 몇 명이 있어요?
네. 저희들 단체에 일단 회원으로 등록한 분들은 100명이 됩니다. 그래, 네.
아, 100명. 100명만이라도 완전 일당백으로 준비되고 그런 자유를 북한 해방과 자유를 위한 부대가 만들어진다면 그 부대에는 일단 유사시 아니면 평화시기에 수천 명, 수만 명, 수십만 명으로 급속히 확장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저는 사령관님 볼 때마다 이제 그런 마음과 믿음이 커요. 야, 저 부대는 지금 100명이지만은 저 부대가 다 스타가 되고 저 부대 모든 전투원들은 다 간부들이다.
네.
나중에 엄청 커질 수 있는 그런 인민해방전선 기대해보는데 역시 가지고 있는 포부도 엄청 그릇이 크네요.
네.
요즘에는 근데 제가 알기로서는 문재인 정권 들어서 우리 탈북자 단체들 그리고 북한 이 자유와 인권에서 투쟁한 단체들이 폭이 줄어들지 않아서 탄압받고 그래서 막 저희들이 닥치고 있는 어려운 상황이 인민해방전선도 마찬가지여서 요즘 북한 군인 실상에 대해서 우리 대표님 뭐 유튜브를 시작했었다는 그 이야기가 있던데 맞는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2016년도까지만 해도 저희 인민해방전선의 회원들이 북한군의 실상을 우리 대한민국 군인들에게 알려줌으로써 우리 대한민국 군인들이 김정은 정권이 그 어떤 도발로부터 5천만 국민과 국토를 지키기 위해서 준비를 해라, 이런 의미에서 이제 북한이 실상을 전달을 했는데, 2017년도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지금 뭐 물론 강연을 군부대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자기네가 짜준 시나리오를 가지고 남한 군인들에게 전달해라. 그러니까 북한의 실상이라든가 김정은 정권이라든가 이런 가격한 강연은 하지 말아라. 이렇게 됨으로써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그 강연도 지금 섭외가 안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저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 우리 대한민국의 군이 가장 중요한 군력이라고 하면 결국은 화력과 정신전력이 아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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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정신전력을 키우는 이 사업을 마치 뭐 용역처럼 어디다가 뭐 일감을 오다 주는 것처럼 그렇게 공지를 내가지고 거기에 단체라든지 이런저런 주체들이 공모를 해서 그래서 그걸 오다 주듯이 책임을 떠넘기는 거, 이런 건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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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수십 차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제안을 했지만은 워낙 이게 민주주의 국가 또 자본주의 사회에서 다양한 의견을 이제 수집을 해서 거기에 맞는 결정을 내린다 뭐 이런 대답이 돌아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기무사에서나 국방부에서 관할을 하는 게 아니라 기무사나 국방부가 조직한 이 군부대 안보 강연을 민간단체에다가 외주로 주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뭐 일감 주듯이 이렇게 주는 거잖아요.
예, 예, 네,
근데 제가 말하는 거는 민주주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도 안보 강의는 어떻게 진행하는 게 좋겠느냐, 효율적으로, 효율성, 그리고 적실성, 그리고 군인들이 정말로 정확히 알 수 있도록, 체감할 수 있도록 북한 군인 실상을 이런 걸 주는 방법은 다양할 수 있는데 그 방법의 다양성을 얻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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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그것을 구체적으로 그 강의를 진행함에 있어서는 오랫동안 탈북자들, 특히 군인 출신들의 어떤 동태들과 뭘 했고 지금 뭐 하고 있으면 어느 정도 준비 다 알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예전처럼 기무사라든지 주관 어떤 국가기관이 사람 강사들을 모집해서 그렇게 하는 게 좋지.
네, 네,
지금처럼 <laughs> 오다를 쳐가지고 그 기관이 단체가 알아서 한다라고 하는 것. 그러면 이거는 결국 뭐냐면 국방부가 해야 될 당연한 어떤 임무를 국정의 어떤 부분들, 그게 뭐 누가 많이 졌니 또 간첩이 들어왔니 아니 하면서 예전처럼 그 책임에서 결국 벗어나자고 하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게 사실 책임에서 벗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안보 교육이라는 게 북한의 실상을 전달해야 되는 건데 지금 국방부나 그 어떤 그 쪽에서 요구하는 건 뭐냐면 북한에 대한 실상을 전달하되 가격한 인권이라든가 북한군의 실제 실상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자기네가 입맛에 맞는 시나리오대로 써준 시나리오대로 해라.
예,
실제로 제 주변에도 강력하게 북한에 대해서 알려주고 북한 인권에 대해서 호소하는 안보 강사들은 거의 이제 명단에서 제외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약간 이야기가 좀 샜습니다만은, 저 유튜브에 대해서 <laughs> 좀 물어보다가 갑자기 샜습니다.
네네.
이 유튜브 어떻게 재미납니까?
네, 재미라기보다도 아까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안보 강연을 못하니까 그러면 이 나라 문재인 정부가 아무리 김정은의 정권하고 우호적인 관계를 가지고 김정은에 대해서 비판도 하지 말고 북한 인권에 대해서도 얘기하지 말아라 한다고 해서 우리가 입을 다물면 안 되겠다.
예. 음, 음, 아, 라도, 예, 국민들.
그러니까 유튜브를 통해서라도 대한민국 국민들과 북한군의 실상을 전달해야 되겠다.
아,
그래서 국민전 TV라는 걸 시작을 했습니다.
국민전 TV.
네,
아유, 시청자 여러분, 국민전 TV. 저도 좀 봤습니다만은, 정말 북한의 군인들, 또 우리 사령관도 직접 군인이었고, 군인 같은 동료들이 이제 북한의 실상 A부터 G까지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 다양한 그 병종들, 다양한 상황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준데 들을 만한 이야기고요. 참 참고가 되는 그런 채널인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도 저희 NKTV와 함께 우리 인민해방전선의 이 TV, 그거 어떻게 찾는가요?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국민전 TV라고 치면 나옵니다.
아, 한글로 국민전.
예, 국민전 TV라고 쳐도 네, 일단 나오고,
아, 예, 저도 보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함께 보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지금 오늘 이야기가 지금 북한이 이제 고위급 그 장교들, 북한에서는 장성이라고 하는가요?
네, 네, 네. 아닙니다. 장교가 있고 장군이 있고, 네, 예, 군관이라 그러죠.
예, 그 고급 군관, 장령, 장령 및 고급 군관, 예, 장령 및 고급 군관들을 위해서 한 그 강습제강인데, 이 강습제강에서 아까 핵심적 부분, 핵과 관련된 부분들을 이 놈들이 어떻게 이제 주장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전 북한 군인이었던 최성을 간의 낭독과 해설을 같이 곁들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령이라 하죠. 예, 예.
이 부분을 제가 이제 그 파란 색칠을 했는데 이 부분을 군인이 읽어야 이게 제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화면에 텍스트도 올라가겠습니다만은 우리 최 사령관이 직접 좀 읽어보시죠.
아하하.
어떻게 좀 하고 있는지.
네, 지금 김정은 정권이 4.27 회담을 마치고 우리 남한에서는 남북 간의 그 어떤 교류, 아주 그 평화 무드가 온다고 생각을 할 때 김정은이는 이런 지시를 내부적으로 내렸다 그겁니다.
예. 1차 북미회담, 싱가포르 회담, 그리고 2차 하노이 회담, 그 사이에 있는 거예요.
북미회담, 예, 맞습니다. 예, 그 중간에 이제 12월 달이면 이건 그렇죠. 완전히 예, 그렇습니다.
2월 달이면 하노이 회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노이 회담에 나가기 직전에 그 나온 강연이라 더더욱이 북한의 우중이 많이 담겨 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것은 다 읽어드릴 수는 없지만 이게 12페이지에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시간이 흐르면 세계는 알게 될 것이다.
예. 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핵무기를 가지고 세계를 지배하고 우리 인민을 수십 년간 괴롭혀온 미국의 사죄와 보상을 받아내고 세계의 힘의 질서를 미국이 아니라 우리 주체 조선을 중심으로 다시금 재편하시는 경이적인 사변을 만방에 선포하시게 된다.
아. <laughs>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미국과의 최후의 핵담판을 준비하시는 바쁘신 속에서도 얼마 전 인민군대의 주요 지휘관들을 가까이 부르시어 지금 미국 놈들이 우리의 핵 전력에 잔뜩 겁을 집어먹고 어떻게 하나 우리에게서 핵무기를 빼앗아내려고 다음 단계의 협상을 하자고 수작을 걸어왔는데 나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미국 대통령과의 최후의 핵담판을 하려고 한다.
<laughs> 겁을 집어먹고. 예. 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하노이 회담을 하기 전에 인민군 지휘관들 앉혀놓고 지금 직접 김정은이가 얘기한 겁니다.
아. 예, 예, 예.
네. 다음엔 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조선노동당의 전략적 선택에 따라 결정될 미국과의 핵담판의 결과가 무엇이든 그것은 우리가 만난 신고를 다 극복하면서 만들어낸 핵무력을 더욱 공고히 하고 포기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오. 오. 예, 더 공고히 한다.
네.
회담이 내용이 뭐든지 간에.
뭐든 지가 상관없이, 그리고 세계적인 핵전력 국가의 위상을 드높이는 최후의 결과를 얻기 위한 첫 걸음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인민군대는 대원수님들께서 마련해 주신 우리의 만능보검인 핵군력을 튼튼히 틀어잡고 혁명의 수뇌부를 철옹성같이 지키며 세계적인 전략 핵국가의 위풍당당한 강군으로서 위상을 드높이라고 뜨겁게 말씀하시면서 근엄한 눈빛을 보이셨다.
아. 어. 어. 예.
이렇게 네.
아하, 이 근엄한 게 어떤 건가? 이렇게 하는 건가?
예. 그러니까 아주 근엄한, 예, 이런,
근엄한. 세상에 이 강연 제강을 보면서 읽어도 보셨는데 무슨 생각이 들어요?
네. 우리 탈북 단체들뿐만 아니라 개별적으로 유튜브 하시는, 제가 그 유튜브를 보니까 김흥광 대표님 NKTV에서도 300개 남짓한 이런 동영상을 올리면서 하노이 회담이라든가 그리고 싱가포르 회담이라든가 4.27 남북 회담이라든가 이런 회담을 보고 김정은의 견해 그리고 실제 북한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하는 걸 누누이 다 설명을 했어요.
<laughs> 그렇죠.
절대로 김정은은 핵을 포기하지 않는다.
절대로.
예, 이런 걸 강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속에서는 김정은이가 어떤 조건만 맞으면 핵을 포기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 지금 오늘 나온 강연 제강은 4.27 남북정상회담, 문재인과 김정은의 회담 이후 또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싱가포르에서 회담 이후에 지금 나온 겁니다.
네. 예. 예. 나온 거죠. 예. 예, 최신 자료예요.
나온 거니까 최신 자료죠. 그러니까 불과 이게 4개월, 5개월도 안 된 자료인데 이 자료에 보면 김정은이는 내부적으로 북한 주민들이 아닌 북한군 장교들과 고급 군관들과 그리고 장성들 앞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예,
한마디로 말하면 미국이 핵을 가지고 이제는 그 전 세계를 다스리는 시대는 지났다. 이제는 조선이 김정은 동지를 중심으로 조선이 이제는 핵을 가지고 세계를 다스려야 된다. 이거는 한마디로 말하면 억만금을 주어도 조건이 맞아도 김정은 정권은 절대로 핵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힌 거라 그겁니다.
그죠?
예.
아, 저도 공감인데, 그렇다면 여기에 따르면 분명 김정은의 앞으로 핵에 대한 시종 일관한 원칙이 딱 밝혀져 있는데, 근데 이렇게 북한 군 간부들한테 준 이런 말까지도 내부적으로 한 건데, 그것도 우리가 혹시 아닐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문재인, 그리고 우리 국방부, 이게 정말 얼떨떨하게 그지없는 사람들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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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이가 김정은 정권이 핵을 포기를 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럴 거예요, 저도.
예, 당연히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예, 예.
알고 있으면서도 지금 김정은 정권에게 뭔가는 우리가 더 퍼줌으로써, 그래서 뭐 얼마 전에 고둔창이란 분이 그랬잖아요. 문재인은 간첩이다. 문재인은 북한 사람이다 그랬어요. 북한 사람이니까 북한이 김정은 편을 들어서는 거지.
이모도 또 지금 현재 살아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 절대로 김정은이는 핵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건 이 좌파 진영에서는 다 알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잘 대접받고 있죠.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지금 속이고 있는 것 같은데, 저희들이 뭐 김흥광 대표님께서 직접적으로 입수하신 이 북한의 내부 자료를 화면을 통해서 다 실질적으로 띄우겠지만은 뭐 믿든 안 믿든 그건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끝까지 김정은의 정권에 대해서, 그리고 이 우리 지금 대한민국 현 정부에서 북한의 김정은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에게 알릴 권리가 있기 때문에 예, 꾸준히 알릴 거라고 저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런 강연제강에 북한이 이렇게 막 어찌 보면 내부사에 나오면 이 북한이 핵을 포기하려는 의사가 아무것도 없네, 이런 게 막 나올 수 있는 이야기를 강습제강에다가 이게 텍스트로 남겼다는 것, 이건 의도가 뭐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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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군사복무를 할 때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당이 평화적 구호를 들고 나가면 나갈수록 인민군은 더 철저하게 전쟁 준비에 만전을 가하라. 한마디로 100만이라는 북한군이 혹시 김정은 동지가 트럼프 대통령하고 회담이 잘 돼가지고 우리가 평화를 가져올 수 있지 않느냐, 이런 회의된 생각을 가질까봐 인민군을 따로 여기 지금 제강에 일반인들이 아닌, 그리고 병사도 아닌 군관, 장성들만 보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은 회의되지 말고 전투 준비를 더 박차를 가해라.
예. 아니요.
우리는 이런 자랑스러운 핵전략 국가의 군대다. 이걸 보여주느라고 이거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했네요.
네.
근데 뭐 여기서 지금 북한 군을 굉장히 힘을 실어줬단 말이죠.
네, 그렇죠.
야, 너희네 이제 옛날에 보총 들고 탱크 나가던 그런 군대 아니야.
네.
강습제강에 있습니다만은 세계적인 뭐라 그랬습니까?
핵 전략 국가다.
야, 진짜 그들이 정말 뭐 그러니 핵이 없는 남한, 그리고 사이버 부대도 공격 부대도 없잖아요.
네. 네.
방어 부대만 있고 생화학 무기도 없잖아요.
네. 네.
그리고 자기들 최근에 만드는 이스칸데르 미사일 뒤통수 치고 앞통수 치고 사실 이런 거 있으니까 지금 뭐 미국만 없어지면 그럼 자기들 그냥 먹는 건 요리를 언제 먹겠냐.
그렇습니다. 네.
자기 김정은이 결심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그걸 지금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 포함해서 알아야 될 그런 소위 그 위정자들 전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야기 안 하지 않습니까?
네. 저는 안타까운 게 우리 5천만 국민이지 않습니까? 5천만 국민이 우리 대한민국의 55만의 육군을 믿고 있는단 말입니다. 물론 우리 대한민국의 장비, 군사 장비도 뭐 어마어마합니다. 뭐 사실은 미국으로부터 끝없이 우리가 북한이 도발을 막기 위해서 국민의 혈세를 들여가지고 많은 장비를 가져왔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군 통수권자인 문재인이라는 이 양반이 지금 몇십 킬로나 되는 철책을 허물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북한이 아무 때나 들어올 수 있게끔 이제 정전담판 이후에 우리가 북한이 도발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지뢰밭, 이것도 다 철거를 해서 관광지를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미쳤어요, 미쳤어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대한민국은 벌거벗겠다는 얘기예요.
맞아. 또라이야, 또라이. 그렇죠.
김정은이는 아직 벌거벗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
속바지까지 완전 벗겠다 소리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김정은이는 오히려 철책을 치고 지뢰를 깔아 놓았을 때도 마음만 먹으면 남한을 먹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뭐 훌라라라 노래를 부르며 들어올 수도 있게 만들어 놓은 거죠.
아, 제가 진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는데, 어제였던가요?
네.
홍카콜라하고 유시민 격돌했어요.
예. 예.
거기서 북핵에 대한 김정은이 비핵화 의지를 무려 그거 보셨어요?
네. 저도 뭐, 예, 살짝 보긴 봤습니다.
아, 근데 거기서 유시민 씨가 그러더라고요.
네.
김정은 핵을 포기할 것 같은가?
네.
그러니까 그때 유시민 뭐라 했던가요?
네, 뭐, 이제, 좌와 우위 격돌, 무슨, 그리고 뭐, 홍카콜라하고 유시민이라고 해서 유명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 어제 뭐, 한 곳에 모여 앉아가지고 사회자가 이제 하는데, 그래도 홍준표 전 대표가 유시민 그, 이제, 이사장한테 질문을 던지더라고요.
예. 예. 예.
당신이 생각하기에는 김정은이가 핵을 포기할 것 같으냐?
예, 그렇죠.
그러니까 유시민 정말 전 장관이 뭐라고 하냐면, 조건이 맞으면 김정은이 핵을 포기할 것 같다. 이거는 사실은, 이건 좀 너무 김정은에게 빠지지 않았느냐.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다.
너무 모르는 거 아니냐.
모른 척 하는 거냐.
아까 저는 모른 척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솔직히 제가 수차례 걸쳐 이야기했습니다.
네.
정말 기회가 될 때마다, 그리고 어떻게 상황들이 나올 때마다 부단히 끊임없이 이야기했죠. 김정은은 어떤 경우를 막론해도 바로 핵이 자기를 지켜주고 자기를 천세 만세 대대 손손 김씨 왕조를 지킬 수 있는 만능의 보검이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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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돈을 어마어마무시하게 준다.
네.
경제 발전을 준다. 그래서 그걸 내놓을까요?
안 내놓습니다.
그런 일은 없다는 거죠.
그 가장 팩트는 뭐냐면 지금 그 유시민 씨가 얘기한 게 북한의 김정은이에게 걸맞는 조건만 되면 핵을 포기할 수 있다 하는데 그 걸맞는 조건이라는 게 지금 유시민 씨 말입니다. 절대로 미국이나 남한에서 북한을 치지 않겠다는 그 어떤 확신을 주는 조건이면 핵을 포기할 수 있다는 건데 이걸 우리 시청자분들도 잘 아실 건 뭐냐면 유시민 씨 말을 그냥 반대로 들으면 됩니다.
예. 아, 예.
뭐냐면 김정은이가 요구하는 것은 핵을 가지고 있는 미국을 이기려면 핵을 만들어야 된다. 이래서 핵을 만든 거예요.
음,
미군 철수가 되면 김정은이는 핵을 사용 안 하고도 남한을 적화통일시킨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겁니다.
음, 음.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또 어떠냐? 미군이 있어라.
음.
있어도 우리는 남한을 적화통일할 수 있다. 이런 배짱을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남한이나 미국이 북한을 친다고 치지 않는다고서는 안심을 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김정은이 머릿속에는 미군이 철수하거나 남한의 군력이 빠지면 언제든지 그 핵을 압수해가지고 남한을 적화통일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김정은이가 그 핵을 포기하겠습니까? 안 포기하죠.
여기 그 강연제강 어딘가 있는데요. 내가 찾지 못했더니 그런 게 있어요.
예.
우리가 그 만고의 어려움과 특단한 위협 속에서도 만들어진 바로 이 핵이라고 하는 만년의 보검은 제국주의가 남아있는 한, 제국주의가 우리를 위협하는 한 끝까지 이것을 손에다 더욱 세게 틀어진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럼 미국이 없어져야 한다는 소리인데, 그게 유시민이 말하는 그 무슨 조건이라고 그랬죠.
그렇죠. 네. 예.
조건은 뭐인가? 제국주의가 없어지고 온 세상이 빨가면 돼요.
그렇죠.
<laughs>
그럼 북한이 말하는 제국주의는 미국이고, 그리고 제국주의는 우리 남조선 결의 도당이라고 하는 우리 한국군을 보고 지금 말하는데, 한마디로 김정은이 이 말은 뭐냐면 남한의 55만의 군대들도 무장해제가 되고, 미국이 물론 철수를 해서 미국 땅에 간다고 해도 어느 때든지 우리를 협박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자체가 없어지면 핵을 포기하겠다.
예, 예, 그렇죠. 음, 음.
이건 뭐, 예, 그냥 안 하겠다는 얘기죠.
그거예요. 안 하겠다는 소리예요. <laughs> 참. 아, 너무 재미나게 이제 이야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갔고, 이제 줄일 시간이 되었는데요. 제가 사실은 오늘 스튜디오에 우리 최사령관 모시면서 내가 딱 준비한 물음이 있어요.
네.
우리가 어떤 타자에 대해서 비판하기는 쉬워요. 그 문제점이 있다고 제가 꼬집기도 쉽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대안이 있어야 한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럼 북한이 저렇게 핵무기를 놓지 않으려고 점점 점점 더 그것을 갖다가 생명처럼 여기고 있는데, 그럼 우리가 그 무기를 포함해서 김정은 정권, 저 살인 정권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네. 네.
인민해방전선 사령관으로서 평소에 가지고 있는 비전이나 전략 같은 게 있습니까?
아, 네.
맞고 안고를 떠나서 좀 시원하게 우리 시청자분들께 좀 이야기해 주시죠.
네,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김정은을 제거하면 됩니다. 예, 그래 그 김정은을 제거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외부 정보가 끊임없이 북한으로 들어가 가지고, 예, 그리고 정보를 유입해서 북한 주민들이 의식을 변화시켜서 북한 주민들이 자체로 아, 이 김정은 정권이 이제는 더 이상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없겠다 해서 그들이 스스로 김정은 정권을 무너뜨리는 게 한 가지 방법이 있고,
들어가고 정보를 유입하고, 아래로부터 뭔가를 끌여서 뒤집은 게 한 방법이 있고, 예, 두 번째,
예, 네, 예, 방법이 있고, 저희들 같은 여기 수많은 김정은 정권이 싫어서 또 자유를 찾아 대한민국에 왔고 국제사회에 지금 널리 흩어져 있는 우리 탈북민들이 어떤 의식을 가지고 꾸준히 정권이 바뀌든 뭐 좌우가 됐든 우리가 생각했던 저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와 인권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는 여기서 끊임없이 우리가 그 어떤 협박이라도 있어도 북한의 인권에 대해서 알리고 또 자기 무장을 한 조건에서 유사시에 북한 주민들이 이제는 변화가 거의 왔다 할 때 우리가 총대가 되고 우리가 폭탄이 돼서 앞장서서 김정은에서 핵을 빼들고 김정은 저 정권을 무너뜨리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주체의 역할을 탈북자들이 해야 된다.
그렇죠.
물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환경이 있다고 하면 미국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유엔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 2397을 계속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이 보다 도발적인 그 새로운 도발할 때는 지체 없이 저게 움직여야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응징을 하고, 예, 맞습니다.
좀 뭐 몇 발 쏘면 되는 거예요. 대통령이 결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그 방법을 제가 찾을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인민해방전선이 정말 저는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 생각됩니다.
네,
군이 일어나야 됩니다. 북한에서 군대가 일어날 때라야만이 진정한 해방혁명이, 해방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북한 군인들하고 연계는 깊지 않습니까?
뭐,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최 대표님 같이 이 주제를 하면서 다시 한번 함께, 우리 함께 김정은 정권 타도와 북핵 철폐, 그리고 북한 인민들이 노예 해방을 위해서 우리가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바쳐야 될 그런 각오로 열심히 하자는 그런 각오를 다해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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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최 대표님 아주 이렇게 멋진 사나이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힘센 군인이고요.
네.
앞으로 활동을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이야기 마치고요. 다음 주에 또 최 사령관을 모시고 좀 더 디테일한 군의 실상들을 함께 보도록. 아, 그때는 우리 전에 라이브로 할까요?
뭐 라이브도 좋습니다.
아, 스트림 방송 바로 해서 질문도 받고.
물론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 살짝 우리가 실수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만 해주신다면 뭐 저희 완벽하지 않으니까 라이브가 오히려 낫지 않을까 이런.
예. <laughs> 예. 그럽시다. 그럽시다.
예.
그럼 다음 해부터는 스트림으로 하기로 약속드리면서 그럼 우리 시청자분께 인사를 드리죠.
네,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